인사부터 해.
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이 가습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준비물은 이 유리 같은 플라스틱 통, 나무젓가락 3개, 그리고 이 물이에요. 그리고 이 휴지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설명부터 해주시죠.
자, 우선 여기 젓가락 3개를 돌려줍니다. 자, 이쪽으로 와주시죠. 자, 이건 잡고
휴지 너무 낭비하시는 거 아니에요? 잠깐만요. 저 하나 좀 말해줘도 될까요? 나 하준이한테 물어본 거였어. 그런데 물 먼저 부어야 하지 않아요? 왠지 걱정됩니다.
됐습니다. 가습기 완성!
흘려버렸는데요?
이게 있잖아요. 괜찮은데 이게 마지막 겨울이 되면 이게 꽁꽁 얼을 거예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